Hey,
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셔요. 우주 만물의 주인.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신 분도 하나님이셔요. 그러니까 나의 주인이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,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이 만드셨대요. 그러니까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또 하나님께서 오늘 또 생명 붙들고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은 부모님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기만 한다면 우리 죄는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 천국 갈 수 있는 거예요.
아멘.
우리 생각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유, 그거 한번 한다고 내가 천국 갈 수 있을까? 이게 내 생각이고 내 방법이에요. 내 방법과 내 생각으로는 절대 천국 가지 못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천국을 만들어 놨는데 하나님의 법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는 것이 바로 천국이라는 거예요. 그것은 예수를 믿음으로 내 생각대로 살다가 지옥에 가서 아무리 후회한들 바꿀 수 있는 길은 없거든요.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자 했던 거예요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.